안녕하세요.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쌍용자동차 코란도 투리스모 11인승 차량이고요. 작업은 지금 이게 8인승으로 레일 개조가 돼 있어요. 근데 구조 변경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원상복구를 할 거예요. 지금 보시면 1열하고 2열에 보조 시트까지 있고 3열 8인승인데 이제 4열 시트까지 이식을 해야 되고, 지금 보시면 이렇게 4개의 레일이 다 연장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. 지금 작업은 저희 업체에서 한 건 아닙니다. 근데 작업 의뢰가 들어와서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. 원래 순정 레일이 한 요 정도에서 끝나요. 다 요 정도 다 끝나는데 지금 연장되어 있는 걸 다 자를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여기랑 여기에 이제 브라켓이 들어가고 두 군데는 걸쇠 같은 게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 작업하고 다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투리스모 복원 작업 완료했습니다. 보시면 이제 1열, 2열, 3열, 4열까지 다 장착을 했고요. 그리고 레일을 보시면 길게 돼 있었는데 이 순정 위치만큼 와갖고 이제 여기 빈 공간이 생긴 거예요. 근데 빈 공간은 차주분께서 직접 하시겠다고 하셔서 메꿔드리지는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브라켓, 여기도 브라켓 달았고, 그 다음에 고리 다 걸어서 지금은 이제 순정 그대로 원상복구를 했습니다. 중고차를 사셔서 이렇게 검사 받다가 몰라서 빠꾸를 당해갖고 원상복구 명령을 받아서 원상복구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차를 오래 타시다가 다시 이제 차를 파실 계획이 있으셔서 원상복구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. 뭐 카니발이나 투리스모, 뭐 거의 모든 차종이 원상복구는 가능한데 그 와중에 안 되는 것도 있으니까 원상복구 같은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저희 제이리무진 평택으로 전화주시면 저희가 아는 만큼 성심성의껏 설명해 드리고 뭐 이제 마음에 드시도록 작업을 잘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쌍용자동차 코란도 투리스모 11인승 복원 작업 진행했고요. 예약은 최소한 5일 전에 해주셔야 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